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테라퓨틱스 말씀드립니다. 테라퓨틱스가 지난 주말에 그 시장 폭락에는 잘 견뎠는데, 근데 이제 주 초반의 시장 폭락에는 좀 밀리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들이 그 primary compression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네, 이 부분을 생각하고 계실 거고요. 네, 그리고 자, 지수가 물론 이제 폭락을 해서 내렸다고는 보는데, 지금 뭐 테라퓨틱스만의 강점은 그래도 지수를 좀 이길 수 있는 거 아니냐, 막 이런 건에 대한 생각 하시고 계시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제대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저평가 성장주 대박주 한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그 코스닥 지수, 코스피 지수 뭐 말도 안 되는 폭락이 나왔죠. 대폭락이 나왔습니다. 이게 코스피 지수인데 8.77% 내렸고, 코스닥 지수도 11%는 폭락을 했고, 코스닥, 코스피 전부 그 서킷 브레이커, 동반 서킷 브레이커가 걸릴 정도로 엄청난 폭락세가 나타났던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요, 우리가 테라퓨틱스와 관련해서 여러분들 보시면 그 대부분 이제 수급 보실 때 이제 외인 동향 많이 보시잖아요. 근데 우리가 시장이 이렇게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외인이 5만 3천 주 정도 들어왔어요. 그죠? 그리고 그 외인이 5만 3천 주 순매수란 거는 프로그램 매수로 들어왔습니다. 대개 외인들은 프로그램 매수로 들어오죠. 프로그램 매수라고 하는 것은 요거는 이제 여러분 전문 용어로 이제 비차익 매수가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근데 비차익 매수라는 거는 이제 바스켓을 사는 겁니다. 근데 HLB 그룹 주가들은 이 바스켓 안에 되게 포함이 돼 있어요. 예, 지수에 영향을 크게 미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외인들이 비차익 매수를 한 거는요, 코스피 지수 낙폭이 크기 때문에 반전을 노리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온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부분이 일단 긍정적이라고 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그 거래소는 외인기관이 순매도를 엄청 때렸지만 코스닥은 미리 많이 내려서 그런지 순매수가 많이 보이죠, 여러분. 그죠? 그거 잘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코스닥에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와서 외인 순매수가 많아졌는데 차익보다도 그 비차익에서 많이 됐어요. 이거는 비차익을 매수했다는 얘기는 바스켓을 샀다는 얘기고, 바스켓을 샀다는 얘기는 지수가 반전할 것을 기대하고 바스켓을 많이 산 거예요. 그래서 이런 코스닥 지수 움직임에 대한 반전 기대가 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지금 코스닥 지수 차트고요. 이건 거래소 지수 차트인데, 지금 우리가 그 프로그램이나 요런 건으로 본다면 이 지수, 코스닥 지수 반전할 가능성 높아요. 예. 우리가 물론 미국 시장보다 더 크게 대폭락하고 그래서 좀 아쉽지만 일본도 마찬가지로 12%나 폭락을 했어요. 뭐 일단 중국은 과거에 크게 올리지 못해가지고 덜 내렸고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지금 며칠간 폭락을 하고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반전을 노리는 그런 외인들의 프로그램 매매 동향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간접적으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기대도 있고요. 테라퓨틱스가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외인 순매수가 그래서 들어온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나쁘지 않아요. HLB그룹은 지수 흐름보다도 양호하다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일단 제가 볼 때는 좀 안심을 하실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HLB 테라퓨틱스는 뭐 여러분들 제가 강조를 드렸다시피 도대체 이 primary completion 이 건에 대한 결과는 왜 안 나오는 거냐. 7월 31일 날 예상 아닙니까? 예상, estimate라는 거는 이제 추정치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임상, 3상 임상의 성공 여부를 알 수 있는 이 건의 primary completion이 7월 31일로 예정이 되었었는데 이 건에 대한 결과치가 외신이라든가 또는 국내 언론을 통해서 왜 안 나오는 건지 좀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근데요, 대개 요런 건에 대한 재료는 막바로 나오진 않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고요. 그리고 외신을 먼저 타고 들어와요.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언론에서 이걸 가지고 또 기사를 씁니다. 이 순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차분히 좀 기다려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아시겠죠? 그리고 이 7월 31일이라고 하는 것은 primary completion의 예정 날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지연될 수도 있다는 건도 생각을 하실 필요는 있어요. 여하튼 뭐 지금 이 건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더 좋겠고, 이 부분은 그렇게 한번 생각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말씀드리고요. 뭐 요것에 대한 정보가 하여튼 그 입수되는 것은 제가 테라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 바로바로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따 제가 다시 번호 띄울게요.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뭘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면, 왜 제가 그 코스닥 지수 반등을 얘기하느냐. 비차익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예, 이 비차익이라고 하는 것은 매도는 지수를 나쁘게 보는 거고요. 매수는 지수를 좋게 보는 겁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따라서 이 비차익 매수가 코스닥에서 많이 들어왔고, 테라퓨틱스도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 매수, 외인 매수로 잡힌 겁니다. 그 부분을 꼭 긍정적으로 보시고요. 그렇게 대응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primary compression은 시차가 좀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요. 여하튼 이 건에 대한 정보 들어오면 바로 말씀드릴 거고, 지금 테라퓨틱스는 뭐 시장이 크게 뭐 11%나 코스닥 지수 폭락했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선전을 한 거예요. 우리가 전체 시장이 대폭락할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암만 좋은 재료를 갖고 있어도 같이 도매금에 내려버리는데 그 내리는 강도가 다른 종목보다 훨씬 낫다는 얘기예요. 그걸 좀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 가장 중요한 재료, 이 primary completion에 대한 얘기 들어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막바로 드릴 겁니다. 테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하튼 여러분께서는 지금 우리가 지수보다는 테라퓨틱스가 그래도 강하다는 생각을 꼭 가져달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뭐 재료 들어오는 대로 문자 주신 분에게는 연락을 드릴 거예요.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꼭 문자 주세요. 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요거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는 매매 꼭 하시기 바랍니다. 네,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자, 요즘 시장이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테마주를 따라서 뭐 개별주를 한다 하더라도 미리 그 테마를 알고 들어갔다 하더라도 주가가 먼저 많이 밀리고 나중에 반짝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중소형 개별주도 쉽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대형주 섹터를 들어가 봐도 되게 뭐 2차 전지, 반도체 뭐 이런 쪽들 매매해서 수익을 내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때에는요, 저평가된 종목을 매수해서 대박을 내는 것이, 그것이 지금 이런 타임에는 상당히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근데 그냥 저평가만 됐다고 해서 네, 요런 종목만 우리가 국한해서 하는 것보다는 성장성까지 겸비한 종목을 매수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실 이게 이율배반적이기도 하지만 이거 두 개의 성격을 다 겸비한 네, 그런 종목이 있어요. 네, 요 종목을 제가 한번 찾았는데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저평가주이면서도 성장주입니다.
자, 목표는 되게 우리가 과거 시세 대비해서 이제 막 생바닥에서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되게 더블 내지 세 더블 정도, 요 정도 가야 이제 매물이 있거든요. 네, 그 이전까지는 매물이 없어요. 네, 그래서 목표는 이렇게 잡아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섹터는 여러분들 이미 올라갔다가 많이 올라갔다가 내리는 종목들, 이런 것들은 반등을 주고 더 밀려버리는 그런 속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좀 신선한 쪽에서 섹터를 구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조금은 최근에 아주 크게 오르지 않았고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하는 이 엔터테인먼트 섹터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해봤어요. 주가 수준은요, 적당한 수준이죠. 네, 10,000원 내지 한 3만 원 그 사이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 종목이 아주 등치가 작은 중소형주는 아니에요. 네, 하지만 유보율 같은 경우도 한 3,000 내지 5,000% 정도 있는 생바닥에서 이제 막 올라오는 종목, 약간은 이제 대형주 성격에 가깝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하지만 탄력이 있을 겁니다. 네. 지금 말씀드린 유보율 같은 경우도 확실하고 재무구조가 확실하죠. 재무구조 확실하지 않은 종목은 제가 추천을 안 합니다. 그 유동성 현금, 그러니까 단기간에 현금을 만들 수 있는 유동성 현금이요. 여러분 한 3천억 내지 4천억 정도 있어요. 이 얘기는 괜히 그 괜찮은 종목이다 하더라도 쭉 올린 다음에 증자해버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주당 주식 가치를 희석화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럴 리스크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그런 부분입니다. 유동성 현금이 이 정도로 많아요, 여러분. 실적은 작년에 최저였어요. 하지만 1분기부터 이미 turnaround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선택할 때 실적이 증가하는 기업도 좋지만 과거에 안 좋았다가 또는 실적이 최소치를 찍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실적이 높아지는 종목, 요런 turnaround성 종목들이 큰 대박 시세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런 특징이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PER 배수, 네, 우리가 이익을 측정하는 PER 배수가 6배에서 10배 사이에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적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 PER 배수는 상당히 크게 증가할 수 있어요. 대개 이 섹터가 속한 기업의 평균 PER가 뭐 좋을 때는 50배까지도 올라갔었어요. 대개 한 20, 30배 정도는 갑니다. 근데 지금 PER가 6배 내지 10배라고 한다면은 더블 내지 3 더블을 분명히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자산 가치로 따져서도 PBR이 한 0.5배수 내지 0.9배수거든요.
근데 이게 자산 가치가 지금 이 정도면 굉장히 저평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기 자본 수익률 같은 경우 대개 20 내지 뭐 50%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PBR 수준이요, 2배 내지는 5배 정도까지도 PBR 수치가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이제 0.5배 내지 0.9배 수라는 얘기죠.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면 안 돼요. 예. 매매 기간은 한두 달 후 정도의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사는 거죠. 근데 조금 기간을 길게 보셔도 됩니다. 3개월 정도 기간으로 봐도 무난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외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외인들이 화끈하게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들어오고 있고, 기관은 이미 들어와 있고요. 외인 기관 쌍끌이 매수가 펼쳐지고 있어요. 그러면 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3, 4년간 조정을 계속 보였어요. 3, 4년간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2년간 등락하면서 바닥 다진 이후에 최근 분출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요거 제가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주봉 차트가 요런 식이죠. 네, 주봉 차트가 요런 식입니다. 요거가 이제 한 1, 2년간에 걸쳐서 다지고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런 위험 부담 없이 베팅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월봉 차트도 보세요. 네, 월봉 차트도 바닥을 여러 번 찍었잖아요. 네, 그래 놓고 슬쩍 올려지는 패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렇다 할 매물이 없어요. 그냥 날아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예, 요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요 종목 여러분들 한번 잘 해보시고요. 제가 끝까지 매수부터 매도까지 케어를 해 드릴 거고요. 여기 전화번호 있죠? 예, 요 전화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예, 대박. 간단하죠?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 시점부터 매도 시점까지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네, 아시겠죠? 요번에 이 대박주는 한번 잡읍시다. 네. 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